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더운 김에 주차장 한번 시원하게 빼려고 또 굉장히 저렴하게 대폭 할인이 들어간 차량 하나 가지고 와 봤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동급 차량 시세로 봤을 때 현재 판매되는 금액이 700만원 후반대에서 800만원 중후반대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차량 소개 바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뉴 SM5 플래티넘 LPLI RE 등급 차량입니다. LPG 차량 중에서 등급이 제일 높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 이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뭐 LPG 차량이 100대가 있다 그러면 90대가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인데요. 뭐 택시라던가 영업용이라던가 렌트라던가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개인용으로 타던 용도 이력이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예뻐요, 이 차량이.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3년 5월 23일 날 최초 등록된 2013년식 차량이고요. 그리고 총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습니다. 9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고차 관리법상 도어랑 휀다 단순 교환 들어간 무사고 LPG 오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누수 없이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 금액은 저희가 초대폭 할인이 들어간 699만 원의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급 대비 한 100만 원 정도 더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앞에 그냥 대충 봤을 때 이런 물방울 라인이라던가 이런 게 상당히 예쁘지 않나요? <laughs> 외관은 이제 이렇게 보셨으니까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실내에 탑승해 봤습니다. 실내 탑승을 딱 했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다라는 느낌이 확 느껴질 정도로 대시보드 크랙이라던가 기스라던가 깨짐, 까짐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시트도 해짐이나 뭐 찢어짐 이런 거 뜯어짐 전혀 없습니다. 정말 사용감이 거의 없다 싶을 정도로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핸들 같은 경우에도 사용감이 그냥 아예 없다 싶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가죽 잘 살아 있고요. 옵션 설명 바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보시면 BSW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이렇게 또 잘 작동하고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그리고 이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RE 등급 옵션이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그리고 LPG 차량인데 오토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대박이죠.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시면요, 9만 킬로 주행 확인 가능하시고요. 계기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기스 없이 관리가 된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가운데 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가운데 쪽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깔끔하게 잘 장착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깨끗한 화면으로 잘 출력되고 있는 모습 확인 되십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공기청정 버튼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더 아래쪽으로는 듀얼 프로토타입 공조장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뭐 시거 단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작은 재떨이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 안쪽으로는 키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키는 총 2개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 잃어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전자 파킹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2개와 armrest를 열면 굉장히 좁지만 깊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USB 단자는 여기 있고 동전 넣을 수 있는 곳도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보조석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도 이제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엔진 미션 소리 상태도 너무 훌륭하고 미션 상태가 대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LPG 차량이 유독 조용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상태가 더 좋아서 더 조용하다. 전기차만큼 지나가는지 느낌도 안 날 것 같아요. 조금 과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승차감도 굉장히 좋고, 자, 이제 차량 뒷좌석 가서 뒷좌석 소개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차량 뒷좌석에 탑승해 봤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SM5가 뭐 좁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가 항상 SM5 리뷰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SM5 뒷좌석 절대 좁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좌석 가죽 상태도 거의 사용감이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상태 보여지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차주님께서 벌집 매트를 이렇게 구비를 해 두셔가지고 관리도 굉장히 편하다. 그냥 나가서 그냥 털기만 하면 다 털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뒷좌석 armrest를 내리면요, 이쪽으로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갑니다. 보통 이제 LPG 차량 뒷좌석 열선 시트 상상도 못하죠. 이 차량은 뒷좌석 열선 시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컵홀더 2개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PG 차량에서 제일 높은 등급의 용도 이력 없고 완전 풀옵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이상 없습니다. 자, 이제 차량 트렁크로 한번 바로 가보시죠. 차량 트렁크 보시기 전에 이 뒤태, 항상 뒤태 점검 들어가야죠. 동글동글하니 날렵한 느낌이 굉장히 물씬 풍겨집니다. 그리고 이제 화이트 바디다 보니까 이제 그 계절이 왔어요. 여름엔 화이트 바디죠. 이 흰색 바디가 아무래도 중고차 시장에서 타 색상보다 제일 높은 가격을 받고 있는 화이트 바디입니다. 하지만 저희 대폭 할인이 들어간 가격이기 때문에 자, 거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E등급 레터링이 딱 박혀 있고요. 트렁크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아무래도 LPG 차량이다 보니까 가스 라인이 들어가서 공간 자체는 좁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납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고 캐리어 한두 개 정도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보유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LPG 통이 사실 이제 밑으로 도넛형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굉장히 공간 활용도 좋고 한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트렁크에서 뭐 잡내라던가 곰팡이 냄새, 습기 냄새 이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잘 유지가 되어 있어서 차량은 또 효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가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차량 잘 보셨나요? 굉장히 깔끔하지 않나요? 삼성 USM5 플래티넘 LPLI RE 등급 최고 등급 차량입니다. 2013년 최초 등록 2013년식 차량이고요. 총주행거리 정말 짧습니다. 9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중고차 관리법상 휀다도어 단순 교환 들어간 무사고 LPG 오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누수 없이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굉장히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 금액은 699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후측방도 들어가고 용도 이력도 없고 내비 후방에 뒷자리 열선까지 들어간 이 차량, 거기다가 LPG인 이 차량 699만원, 굉장히 초특가 할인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 링크로 채팅 상담 주셔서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요거 외에도 저희는 굉장히 다양한 차량들을 가지고 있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 저희가 물론 뭐 없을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든 구해드릴게요. 그거 외에도 폐차 수출 할부, 뭐 대차 문의, 고객님이 타고 다니시던 차량 저희 쪽으로 판매 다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이었습니다.